안녕하세요. Naver 뷰스타 윤광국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머리 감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 거예요. 자, 머리를 어떻게 감아야 좀 더 효과적으로 감을 수 있는지 오늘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머리 샴푸할 때는 머리를 충분하게 적셔주고 나서 샴푸해 주셔야 돼요. 머리를 충분하게 적셔주신 다음에 이렇게 손에다가 샴푸를 비벼서 거품을 내주세요. 그 다음에 머리에 이렇게 샴푸를 발라주세요. 그 손바닥 전체를 이용해서 이렇게 비벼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미용실에서는 거품이 되게 잘 나는데 집에서 거품이 잘 안 나잖아요. 이렇게 거품을 먼저 만들어내고요. 그 다음 물을 좀 더 묻혀가지고 이렇게 비벼줘요. 그러면은 이제 거품이 많이 발생이 되거든요. 이렇게 충분히 거품을 만들어 준 다음에 샴푸를 해주시면 돼요. 샴푸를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점은 손톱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손 지문을 이용해서 두피를 샴푸한다고 생각하고 두피를 샴푸해 주세요. 머리카락에서는 피지가 발생되는 게 아니라 이 두피에서 피지가 발생이 되거든요. 그 피지가 모발을 타고 내려오는 거기 때문에 두피를 깨끗이 샴푸해 주는 게 가장 중요해요. 테크닉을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손을 이렇게 쫙 벌려주시고요. 여기에 대주세요. 그 다음에 좌우로 지그재그로 하면서 점점 뒤로 이렇게 넘어가면서 샴푸해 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 뒤에서 앞으로 다시 한번 더 오시고요. 자, 그 다음에 옆에 옆머리도 똑같이 이렇게 샴푸해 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위쪽 샴푸를 했으면은 그 다음에 옆머리를 샴푸할 건데요. 옆머리는 손을 이렇게 대주시고 위에서부터 아래로 이렇게 좌우로 비벼가면서 샴푸해 주시면 돼요. 뒷머리 같은 경우에는 여기 끝나는 지점부터 시작을 해서 위쪽으로 이렇게 올라와 주세요. 그리고 왼쪽도 해주시고 반대편도 해주세요. 이제 처음엔 이렇게 좌우로 샴푸를 했잖아요. 그럼 이제 가로로 이렇게 샴푸를 해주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다 한 다음에는 손을 다 벌려서요. 두피에 대시고 이렇게 돌리듯이 롤링하면서 샴푸를 해주세요. 구석구석.
그리고 샴푸하실 때 보면은 여기 페이스 라인 있죠? 여기 페이스 라인이랑 여기 귀 뒷부분 여기도 꼼꼼하게 샴푸를 해주셔야 돼요. 자, 그 다음 머리를 물로 한번 헹궈 볼게요. 머리를 헹굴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이 샤워기를 이용해서 그냥 막 머리를 헹궈내는 것보다 이렇게 손으로 비벼가면서 두피를 닦아낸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머리를 헹궈주시면 좋아요. 제 옷이 이렇게 젖어도 저는 괜찮아요. 여러분들께 이렇게 좋은 정보를 주기 위해 옷이 이렇게 젖는 거는 저는 괜찮아요. 이제 이렇게 물로 헹구고 나서 이런 빗을 이용해서 머리를 젖었을 때 빗어주시면요, 샴푸하고 남아있는 이 머리카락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머리카락 같은 게 좀 더 잘 빠져나와서 이제 방에 머리카락이 굴러다니는 걸 막아줄 수 있어요. 머리 헹굴 때도 샤워기를 이용해서 샤워기를 꽂아놓고 샴푸 테크닉 하듯이 이렇게 머리를 샴푸 헹궈내시면은 조금 더 이제 깔끔하고 깨끗하게 두피를 만들 수 있으니까요. 샤워기를 꽂아놓고 테크닉 하듯이 해주시는 것도 좋아요. 자, 오늘 이렇게 샴푸하는 방법을 배워봤는데요. 샴푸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제 머리는 샴푸하고 나서 드라이기를 이용해서 말려주는 것도 정말 중요해요. 그러니까 샴푸하시고 나서 꼭 머리 말려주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